자, 와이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와이씨가 일단은 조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2.5% 하락을 만들고 있는데, 지난주 수요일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조정을 받는 건지, 이대로 저점까지 이탈하고 계속 빠져버리는 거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일단 오늘 조정을 받긴 했지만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전에 만들었던 요 매물대 충분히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한번 상승 국면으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다. 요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 우리가 이 와이씨 주가 좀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처음으로 이렇게 상승 국면을 1차로 만들고 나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2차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다시 한번 2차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지금 1파를 만들고 지금 2파 하락, 그리고 3파 상승, 4파 하락을 만드는 시점인데, 저는 여기서 4파 하락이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나올 수 있는 5파 상승, 요게 분명히 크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추세가 형성되면은 5파까지는 확실하게 올라주고 끝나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고점 돌파를 못하더라도 이번에 나오는 상승이 적어도 전고점 근처까지는 충분히 올라가 볼 만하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번에 상단 구간 잡으신 분들도 이번에 나오는 바닥 공략만 잘 공략하시면은 충분히 평단가 내릴 수 있는 대응 전략들 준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이 전고점 구간까지 버텼다가 돌파를 못하고 빠지면은 그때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이런 흐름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이해를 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으시겠죠. 자, 그런데 이런 눌림목 구간과 반등은 어디서 나오는지 사실상 요게 가장 핵심인데, 제가 요거는 굉장히 좀 쉽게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이렇게 1차적으로 상승을 만들었던 구간에 이 저점과 이 고점 구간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상승 국면의 절반 정도 되는 구간과 60% 되는 구간의 가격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상단 구간까지 매집이 진행되면은 필연적으로 이 평단가가 이 절반 구간에 수렴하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 눌림목 구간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더라. 사실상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눌림목을 만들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상승도 마찬가지의 흐름으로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데, 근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2차 상승 국면이 만들어졌다라고 했을 때 바닥부터 시작해서 고점 구간을 만든 요 매물대를 그대로 이어보면은 동일한 관점으로 우리가 이 눌림목을 만들 수 있는 이 매물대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매물대 내에서 주가가 밀리긴 하지만은 계속해서 이 반전 신호를 만들어주는 이런 모습들을 꾸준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와이씨가 주가가 밀리고는 있지만은 정말 중요한 매물대를 지지하는 이 매물대 하단 가격을 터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반전 신호를 분명히 만들어 줄 것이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매물대 구간을 상단으로 다시 한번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섣부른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계속해서 이 구간을 지지해 주는지를 체크하는 게 좀 가장 우선적인 흐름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내용들은 지금 일봉뿐만 아니라 주봉 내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봉 내에서도 지금 가장 중요한 바닥 구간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시점을 만들고 있고, 특히나 조금 더 빠지더라도 하단 국면에 60주선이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기보다는 오히려 이제는 반전 신호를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이번 주 내지 다음 주 중으로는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이러한 중요한 국면들 놓치지 않도록 좀 영상으로 좀 꾸준하게 인사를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됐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들 놓치지 않도록 좀 꾸준하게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지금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와이씨 관련된 대응 전략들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제가 텔레방 내에서도 장중에 우리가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 국면이지만은 한번 이 반전 신호를 줄 수 있는 이 중요한 매물대를 왔다 보니까 이 가격대 내에서 바닥을 잡아주는지를 좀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 제가 종목 코멘트를 꾸준하게 텔레방 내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영상만 보시고 이 텔레방 입장을 못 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주라도 빠르게 입장 요청 남겨주시고 이번 주에 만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반전 포인트 놓치지 않게 꾸준하게 정보 전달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방 내에서 여러분들께서 추가로 공략하실 수 있는 이런 대박주들 함께 공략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보시게 되면 저희 유튜브 텔레그램 채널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9월 26일 날짜로 보내드린 메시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인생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명 인스코비 매수가는 1270원 이하로 잡아가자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실제로 지금 이렇게 한번 수급들이 크게 들어오고 다시 한번 2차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N자형 상승 파동의 흐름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공략해야 된다. 여러분들 잡을 수 있게 분명히 내용들을 전달드렸죠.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9월 26일은 지금 이날이었습니다. 9월 26일 목요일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가니까 어떻습니까? 일주일 안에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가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다시 한번 급등 포인트를 연속해서 이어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은 이러한 단기 급등주들도 함께 무료로 좀 받아갈 수 있는 굉장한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로 타이트하게 주가가 올라간 게 아니라 충분히 매수 기회를 준 다음에 올라갔기 때문에 좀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라 할지라도 충분히 안전하게 잡아갈 수 있는 이러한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좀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텔레그램 채널은 어떻게 해서 입장을 할 수가 있느냐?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 본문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주식인생 공식 텔레그램 채널 입장할 수 있는 요 링크가 표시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식인생 유튜브 노란색 동글뱅이 로고가 뜨면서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페이지가 뜨시면은 여기 아래에 있는 조인 채널 요 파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저희 채널에 입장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입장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 요청이라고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의 이 텔레그램 이 닉네임을 확인하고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하나씩 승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적혀있는 연락처 이 상단에도 크게 적혀있죠. 9569-5572 제 연락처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까지 꼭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확인하고 여러분들 승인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자까지 반드시 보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닉네임을 안 적어주시거나 잘못 적어주신다 하시는 분들은 누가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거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승인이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문자 보내주실 때 이 닉네임만 한 번 더 잘 체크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왕이면 휴대폰 뒷자리 뭐 1, 2, 3, 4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어서 닉네임까지 달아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은 기존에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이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도 물론 공유해 드리지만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주, 이 세력주 관심 종목들도 매일 매주 이렇게 업데이트하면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혼자 매매하시지 마시고 이 텔레방 오셔서 조금 더 빠르게 정보들 받아가시고 준비하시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 요청만 하시고 이 문자를 안 보내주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10개가 온다고 하면은 3분밖에 문자를 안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부분 지금 승인이 잘 안 되는 상황인데 아직도 지금 입장 요청했는데 승인이 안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연락처 9569-5572로 문자로 입장 닉네임 꼭 확인해서 한 번씩 발송해 주시면은 바로 확인된 대로 입장 승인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지금 유튜브 채널을 좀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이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제가 관심 종목들에 대한 리스트를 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그 중에서도 삼성제약, 제가 이 종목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최근에 올려드렸을 겁니다. 영상 올라간 시점 보시면은 정확하게 9월 20일인 거 확인이 되실 거고, 제가 영상 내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여기 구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차적으로 물량들을 잡아간 이런 매집 흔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매집하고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이 상단 구간을 돌파하는 전형적인 N자형 상승 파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현재 가격대 이때가 얼마죠? 1,700원대였습니다. 1,700원대부터 시작해서 이 상승 돌파하는 시점 우리가 공략을 해 나가자 요거를 정확하게 9월 20일 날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텔레방 내에서도 대응 전략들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삼성제약이라고 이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삼성제약 마지막 상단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최근에 고점 가격대 만들었던 1750원 가격 이 최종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번 상승에 가격대 돌파할 경우에는 강한 상승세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9월 24일 여때 보내드렸습니다. 이날 이렇게 삼성제약에 대한 코멘트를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어때요? 바로 9월 25일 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수급이 들어왔다. 딱 4거래일 만에 상승이라는 내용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1차 목표 가격 상단의 매물대 보이시죠? 대략적으로 1950원, 2000원 구간으로 확인이 된다. 제가 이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 정확하게 이 상단에 있는 악성 매물대 여기 구간을 지금 저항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까지 오면은 한 차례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를 매도 목표가로 잡고 이 대응을 준비하자, 이런 내용이었죠. 그리고 실제로 이 가격을 딱 찍으니까 어때요? 제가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꼬리를 달리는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잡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 이런 내용을 제가 텔레방 내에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 자, 실제 삼성제약 차트를 지금 보시면 어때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9월 20일부터 시작해서 이 가격대 잡아가신 분들 정말 일주일도 안 된 시점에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적어도 지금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공략하셨다면은 못 먹어도 어때요? 15%에서 20% 가까운 수익을 다들 챙겨 가실 수가 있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때요? 지금 영상으로만 보시는 분들이랑 같이 텔레그램까지 확인하시는 분들이랑 지금 정보를 가져가시는 이런 퀄리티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 함께 좀 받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상단에 제가 연락처 다 적어놨기 때문에 이 연락처 보시고 9569-557이니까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장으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저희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 후에 제가 입장 요청 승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이 닉네임까지 기재해서 추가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